간장하고 밥하고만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전기도 끊고 돈도 안 주고. 지난주에 스포트라이트 제이티비씨하고 인터뷰를 하길 불안하다. 우리 이제 앞에 이야기가 이어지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불안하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지금. 불안하다. 고영태 씨는 못 만난다. 그리고 묻어버려라 얘기까지 나왔다. 이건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나 무서운 사람이다. 그러다 죽는다. 이런 얘기도 한 적 있어요, 최순실 씨가?
예, 그 엘루이 호텔에서 그 독일에서 임금 체불이 됐었는데 그 부분을 그 절반밖에 안 못 받았고요.
네. 네.
그러다 이제 예, 예, 어, 노부장 그러지 마라.
돈 달라고 하니까 나머지 돈.
나 무서운 사람이다. 그러다 죽는다.
네.
그 얘기를 했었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게 그냥 비유인 줄 알았죠.
네, 저는 지금까지도 제가 이렇게 뭐 위협을 받거나 이런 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네. 자기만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런 걸 한 번이라도 느껴봐야 되는데 그걸 아직까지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이제 그냥 미행을 한다 뭐 이런 정도 사람. 네.
예, 미행을 한다. 뭐 제 체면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또 살 것 같아서.
네. 네. 이건 뭐 무슨 얘기예요 이게? 검찰 지하 주차장에서 칼을 들고 누가 쫓아왔다고.
꿈에서요. 검찰,
그만큼 스트레스 받는다.
예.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제가 검찰 조사를 한 구 회 받았고요. 한 십 회 정도 이상 넘게 더 받았는데, 그 중간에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이런 꿈을 꿨죠. 그러니까 차에서 내리는데, 저기서 누가 막 칼 큰 거 들고 쫓아오는 거죠.
어.
그래서 저는 도망가고 이런 꿈을 꿨었죠.
어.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몇 가지가 있는데 노승일 씨부터 직접 듣고 싶은 얘기는 이게 뭐냐면은 이제 최순실과 예산 도둑이라고 하는 책을 쓴, 어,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찾아낸 거예요. 구, 국가 예산을 뒤지다가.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특별 예산이 지나치게 많았고, 예, 예산만 들여다보는 사람들이에요. 많았고, 그 브이아이피 예산이라고 따로 항목 쳐진 것만 일조 사천억이었는데, 근데 그런 돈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느냐. 예를 들면, 최순실 씨가 전국 지자체에 스포츠 클럽을 만드는데, 이백이십 개. 그 운영권을 K스포츠 재단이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최순실의 커피숍 테스타로사가 가-, 어, 체인으로 들어가고, 이런 계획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육 호선 확장하는데 그 주변이 육 호선 라인이 최순실 땅을 지나가게 만든다든가, 또는 스포츠 토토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불법 도박 단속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도박 중독자 연구도 정부 예산으로 하고, 그래서 스포츠 토토 판매량을 늘려요. 그게 체육 예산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건 또 최순실이나 이렇게 K스포츠 재단을 통해서 먹고. 제 말은 뭐냐면 예산을 중심으로 봤더니 그냥 막 해먹은 게 아니고 국가 시스템을 철저히 이용해서 정부 예산을 따먹고 그리고 그 예산이 K스포츠로 빨려 들어가게 만들고 그 K스포츠는 결국은 누구 거냐에 따라서 그 예산을 쭉쭉 받아먹고 사는 거야.
예.
앞으로도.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K스포츠 재단의 주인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예.
어, K스포츠 재단의 주인은 박근혜하고 최순실의 공동재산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 이유는 뭐냐면은, 현재는 박근혜라는 존재는 지금 현재 청와대에 있잖아요.
예.
그 최순실이라는 존재는 사회에 나와 있고, 예, 예.
감옥에 있고 지금은. 예.
그리고 이제 그 K스포츠 재단의 운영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셨듯이 국가 정책 사업하고 K스포츠 재단 체육 사업을 매칭을 시켜요.
예.
매칭을 시키는데 그걸 누가 도와주냐? 박근혜가 도와주죠. 누구를 시켜서? 문체부 김종을 시켜서. 매칭을 시켜줘서 그게 한 예로 들, 들으면 그게 이제 종합형 스포츠 클럽하고 거점 K스포츠 클럽 그 부분인 거죠.
예를 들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그게 어떻게 K스포츠 재단은 돈으로 들어가는지.
그런데 그 더블유케이라는 실소유주는 일단은 최순실이잖아요.
그건 백 퍼센트고 확실한 거고.
만약에 예, 예.
예.
만약에 종합형 스포츠 클럽이 일 개소가 확정이 되면 그 일 개소에 이제 경영 컨설팅을 더블유케이가 하게끔 돼 있어요.
음.
그런데 여기에는 어, 컨설팅 비용이 일억이에요. 예. 그럼 이백이십 개소라고 가정을 하면 이백이십억이 고스란히 예, 예.
그냥 자동으로.
더블유케이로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었었고, K스포츠 재단은 그 모든 이백이십 개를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 개가 쭉 선발이 돼 있잖아요. 거기서 우수한 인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서 우수한 인재를 뽑아서 어디로 보내겠어요? 외국으로 보내야 되겠죠. 해외 전지훈련이나 해외 시합 등을.
예. 예.
거기를 본 고지를 독일로 잡은 거예요.
어허.
그래서 유럽으로 보내서 그러면은 이 선수들은 가서 또 뭐를 해야 되냐? 그 선수들의 스케줄을 또 정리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에서 자고 어디에서 먹고 그다음에 유럽에 있으면서 독일에 있으면서 덴마크 시합이나 프랑스 시합이나 이런 걸 또 다 매니지먼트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매니지먼트를 하게끔 독일 회사를 또 만들죠.
예.
예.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정부 예산이 들어오고 정부 예산이 다시 또 독일로 향하게끔 이런 구조들을 이제
실제 K스포츠의 뭐 사람이나 예산이나 사업은 철저히 더블유케이, 그러니까 최순실 회사죠. 더블유케이가 결정을 했다면서요. 뒤에서 안 보이게.
그렇죠. 모든 그 이력서가 들어오면 최순실한테 가요. 이력서가. 그리고 최순실이 한번 보고 마음에 들면 검증 절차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로 들어갑니까?
예, 그게 이제 청와대로 들어가는 거죠.
음.
예.
청와대 어디? 민정수석.
거기는 뭐 경호, 경호실에서 그걸 하겠어요. 민정수석실밖에 없으니까.
예.
그때 민정수석은 우병우였나요?
우병우.
그렇죠.
예. 그걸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아, 이 사람은 뒷조사를 해봤더니 괜찮겠어요 하고 다시 도-, 돌아오고.
예. 예, 예.
근데 실제 우병우 민정수석한테 그런 검증을 받았다고 말한 사람도 있었잖아요. 미르, 쌍둥이인 미르재단에
미르재단은 이제 이성한 전 사무총장님이 그런 말씀을 한번 했었죠.
뭐라고 하던가요?
예. 직접 내가 이력서를 갖다 준 적도 있다. 이렇게 커피숍에서 저한테 얘기를 했었죠.
거기 최순실이 어, 이 사람 괜찮네 하면 자기가 이 뒷조사를 일반인이 할 수가 없으니까 민정수석을 보내고 민정수석은 뒷조사를 한 다음에 다시 내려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청와대를 써먹고 사람은 그렇게 뽑고 그다음에 사업 방향도
예. 사업 방향도 최순실이 정해주죠.
음, K스포츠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예, 예. 더블유케이는 스포츠팀을 여러 개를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한 개의 스포츠팀이 만들어지면, 어, 예를 들어서 한 육, 칠억 정도의 매니지먼트 비용이 발생이 돼요.
한 개 팀당.
그러면, 예.
예.
그럼 예를 들어서 육억이면 다섯 개 스포츠팀을 만들면 일 년에 삼십억이 고스란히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지케이엘의 펜싱팀을 만들려고 그랬고, 포, 그 포스코의 배드민턴 팀을 만들려고 그랬고, 여러 종목을 만들려고 했었어요.
펜싱인 것은 고영태 씨가 펜싱 선수였기 때문이고 배드민턴은 본인이 배드민턴 선수 출신이었기 때문에 배드민턴 종목이 나오는 것이고.
예. 예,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둘 다 이제 펜싱 전문가고 배드민턴 전문가고 하니까 팀을 만들면은 선수를 수급해야 되잖아요.
예. 예. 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먼저 펜싱과 배드민턴을 시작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테니스 이쪽까지 가려고 했었던 거죠.
예. 예. 어, 정부 시스템을 철저히 이용한 거고, 예산을 따지려면은 최순실 예산을 못 따지니까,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비아이피 특별 예산이라고 박스 쳐가지고 정부 예산이 내려가는데, 그럼 대통령이 해야지. 대통령은 그 돈을 마련해 주는 거죠. 그 돈을 K스포츠나 미르가 빨아먹고, 기본적으로 다 정상적인 구조로 흘러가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계약으로 최순실이 그걸 다 빼먹는 거죠.
그렇죠. 그 구조가 이번에 그 뉴슬리, 그 뉴슬리라는 세계적인 건설회사거든요.
음.
예.
레거시형 모델이라고 레고같이 지었다가 다시 원상복구 시키고 이런 거에 세계적으로 제일 알아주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평창에서 제일 문제점이 됐던 게 개폐식 장소였어요.
개, 개폐식 장소.
네네.
예.
개폐식 장소가 너무 작다.
예.
그게 아이오씨에서 지적사항이었거든요. 그래서 끝내는 구백오십억의 대림산업이 낙찰을 봐요.
예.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낙찰을 봤으니까 나머지 또 시설들이 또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그걸 이제 뉴슬리를 이용해서 그 이권을 챙기려고 했던 거죠.
예.
뉴슬리가 더블유케이가 뭐라고 그, 거기하고 한국 독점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겠어요.
누슬리는 그 엄마하고 딸이 회사인 회사, 생긴 지 얼마 안 된 회사하고 계약을 맺어요. 아무것도 아닌 회사하고. 그리고 누슬리를 끌고 들어온 거예요, 한국에. 이걸 따먹으려고.
예.
근데 왜 결렬이 돼버렸어요?
이제 김종이 이제 또 그렇게 제안을 했대요.
그리고, 자,
뉴슬리가 그 평창 동계 올림픽 때 참여를 하려면 서울에 지사를 만들어라. 한국의 지사를 만들어라. 라이센스 계약이 아닌 한국의 지사를 만들어라. 그래서 그 부분이 또 이제 더블유케이하고 뉴슬리하고 공동으로 이제 지사를 만들려고 했던 움직임이 또 포착이 됐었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돈을 최순실 쪽에서 너무 많이 요구해서 누슬리에 수익이 생기면 뭐 절반은 달라고 그랬다나 뭐 하여튼 무리한 요구를 하니까 누슬리가 우리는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고 누슬리가 최순실의 무리한 요구로 빠진, 빠진 것이지 그 전까지는 쭉 깔아놓은 거예요. 그죠? 왜? 대통령이 누슬리라는 업체를 알아봐라. 괜찮다고 했으니까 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런 사태가 안 벌어졌으면 아마 평창 동계 올림픽 때 뉴슬리가 들어와서 했었을 거예요.
아.
예. 이게 뉴슬리하고 더블유케이하고 이해관계, 그러니까는 뭐 마진에 따라서 이게 계약이 파기된 게 아니라, 예, 그렇게 알렸는데 그게 아니라, 예, 이게 불거지고 더블유케이가 불거지고 스포, K스포츠가 불거지고 누군가가 또 갔다가 자료를 막 폭탄 던지, 던지니까,
아, 그렇게 알려졌는데, 그렇게 보도됐는데, 누슬리가 빠진 거구나, 그냥.
계약 파기 시점이 언제쯤 되죠?
예, 이게 파기한지 안 한지는 제가 확인 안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계약을 파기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 계약한 시점은 삼월 팔일이거든요.
아.
음.
네.
근데 계약을 한 시점은 삼월 팔일인데 그게 언제 파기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태로서 영태한테도 얘기를 못 들었거든요.
네.
예.
음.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누슬리를 뭘 안다고 갑자기 누슬리라는 업체가 있으니 그 업체에다가 맡기라고 말을 합니까?
공대 출신이니까 어디서 들어서 <laughs> 알 수도 있죠.
근데 하필 누슬리를 말했는데 하필 최순실과 계약되어 있네? 우연히도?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거론하는 기업은 다 최순실과 관련되어 있어요. 관련 없는 기업을 직접 거론하는 경우는 없어. 철저히 최순실의 사업을 챙겨줬단 말이죠. 자, 또 한 가지 묻고 싶은 것은, 어, 삼성은 피해자입니까? 본인이 겪은 바로는?
삼성은 정말 진짜 너무나 잔인한데 삼성. 저도 진짜 그날 기각되는 거 보고
네.
정말 내가 이러려고 이, 이, 이 짓까지 했나? 그 생각을 했어요, 정말.
네. 삼성은 이제 자기들은 피해자라는 거 아니야. 협박당해서 돈 할 수 없이 줬다는 거 아니야.
네. 예. 그래서 댓글에다가 제가 촛불을 대법원으로 옮기겠다고 제가.
본인이 댓글 단다고 그게 되나고.
네.
<laughs> 왜냐하면 독일에서 삼성과 최순실 사이의 관계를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이니까 내가 묻고 싶은 거예요.
삼성은 피해자가 아니라 철저하게 수혜자죠. 예. 그리고 국민연금에 뭐 기사를 인용하면, 인용하자면은 팔조 원이라는 손실을 남겼잖아요.
그렇죠. 본인들은 몇 조의 이득을 얻고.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이백이십억 플러스 알파라고 저번에 그 방송에서 얘기했었는데요.
그러면 강요에 의해서 이백이십억 플러스 알파 뭐 삼백억이 될 수 있고 오백억이 될 수 있고 천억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삼성과 그 코어스포츠하고 계약하고 그 해에 시월 달에 이제 미르를 만들잖아요.
예.
미르 재단 때도 상당액을 또 후원을 해요.
예.
출연, 출연을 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또 K스포츠에 또 후-, 출연을 합니다. 그러면 강요에 의해서 오륙백억을 출연한다? 그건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아니고요. 또한 계약 당시에 봤어도, 예, 계약 당시에 봤어도 강요에 의하면 누가 돈을 갖다 주면서 계약서까지 갖다 주고 계약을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이렇게 어떻게 그런 상황이 되겠어요.
예. 계약 당시. 돈 받을 쪽이 준비가 안 됐는데, 아직.
예, 예.
삼성이 적극적으로 돈을 주기 위해서 자기들이 먼저 계약서 준비해오고 적극적으로 했다는 거 아니에요, 요는.
네네. 처음에 이제 그 독일로 도착했을 때 이메일이 한 통이 와요. 이게 삼성에서 계약서 초본이 온 거예요.
예. 예.
예, 계약서 초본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어, 독일에 있는 이제 박승관 변호사한테 토스를 해서 거기서 이제 다시 검토를 하고, 그래서 박승관 변호사가 이 법은 한국법이다. 그래서 독일법에 따라서 다시 계약서가 다시 수정이 돼야 된다. 이 부분을 왔다 갔다 하다가 코어스포츠가 그, 그 페이퍼 컴퍼니를 매수해서 이제 코어스포츠로 변경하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delay가 돼요.
예. 코어스포츠는 최순실과 딸이 소유한 백 퍼센트 그들의 회사예요. 예.
그렇죠. 삼성에서 계약은 팔월 이십오일 날을 원했는데 그게 이제 그 상업등기상 팔월 이십오일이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가 늦어졌어요.
예.
그래서 팔월 이십오일이 아니라 팔월 이십육일 날 이제 계약이 돼요. 그 과정에서, 어, 삼성이 이제 박상진 사장이나 황성수 전무, 그 다음에 법무팀 직원, 저희 같은 경우, 코어 같은 경우에는 저 박원호 전무, 그 다음 삼성 그 박승관 변호사, 쿠이퍼스라는 그 독일 헤센주 승마협회 회장이 같이 들어와요.
예.
근데 계약이 정말 어떠한 주고받는 대화가 없어요. 그냥 계약서 펼쳐놓고, 아, 여기 사인하면 돼. 뭐 법무팀장한테 문제 없어? 그럼 법무, 그 법무팀 변호사가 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사인해요. 그러니까 계약이 안고 나서 헤어질 때까지 한 이삼십 분도 안 걸려요.
삼성이 몇백억을 주는 계약인데 그냥 사인만 하고 간다는 거죠.
예, 예.
한마디로 말해서.
예, 그리고 이제 그 요번에 이제 청문회 때도 제가 이상한 점을, 어, 윤수아 의원님께서 독일의 그 삼성이 독일로 그 송금한 내역을 이제 받아요.
예.
근데 거기에서 제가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을 해요. 빈터라고 나와 있는데 그 영문으로 따지면 윈터고 독일식 발음이 빈터예요. 근데 그 거기에 이제 만 칠천오백 유로가 송금이 된 게 딱 있더라고요. 유월 사일 날. 그런데 그 빈터라는 데는 마장이에요. 마장이고 그 정유현이, 정유라가 처음 독일에 가서 정착, 그 생활을 했던 곳이 그 빈터 마장이에요. 그러면은 삼성에서는 유월 사일 날 송금을 하고 정유라는 유월 삼십일 날 독일로 들어가요. 그리고 정유라의 말을 관리했던 이건희는 유월 십팔일 날 독일로 말과 함께 떠난단 말이죠. 그럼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유월 사일 날 빈터 목장에다가 삼성이 만 칠천오백 유로 보내줬던 거는 얘네들이 생활할 수 있는 임대료나 임대료를 이제 선지급했거나 그 다음에 말관리비용을 선지급했다라고 저는 보여지죠.
그러니까 사람이 가기도 전에 돈부터 보내놨다는 거죠. 예.
예, 예. 독일에서 정착할 수 있게끔 삼성에서 도와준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정식 계약을 쓰기 전에 얘기네요.
또 예, 예. 근데 삼성에서는 거기서 포니를 샀다고 얘기를 해요. 포니라는 말, 그 포니라는 게 뭐냐면 말보다 그 작은 조랑말 같이 생긴 거 있죠.
예.
근데 독일에서는 포니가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밖에 안 가요. 예. 근데 만 칠천오백 유로라면 우리나라 돈 한 이천 몇백만 원이거든요.
예.
근데 그럼 말, 그럼 포니를 그러면 이십 마리 샀냐?
음.
저 제가 진짜 삼성하고 만나면은 당신들이면 포니를 이십 마리 샀냐?
음. 그러니까 본, 포니를 보신 적 있어요? 거기서?
예, 예.
몇 마리나 보신 적 있어요?
한 마리 봤죠.
<laughs> 실제로 계약서를 쓰고 정식으로 뭐 그 이백이십억을 주기도 전에 이미 삼성은 최순실의 편의를 봐주고 있었고 돈을 보내주고 있었고 그거를 다른 명목으로 감추고 있을 뿐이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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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런 거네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수상한 또 송금 내역이 있어요. 유월 십일일 날.
네.
유월 십일일 날 말 운송업체, 전문 운송업체가 있어요. 말은. 그러니까는 말은 배를 못 타고 가거든요. 비행기로 이동해야 돼요. 아니면 트레일러나 그 무진동 차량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예.
음, 안 그러면 멀미하나 보죠?
거기에서 이만 팔천 유로를 송금을 해요. 삼성이 또.
네.
그 업체에다가.
네.
이만 팔천 유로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삼천팔백만 원 돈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최순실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한국에 있는 정유현 말을 독일로 옮길 때 팔천만 원을 달라 그랬는데 내가 다른 데 알아봤더니 사천만 원에 깎아서 보냈다 라고 얘기했어요.
네.
저한테 그래서 본인은 깎는 거 잘한다 그랬었거든요.
네.
근데 그 금액하고 이 금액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송금 날은 유월 십일일, 말이 이동한 날은 유월 십팔일.
네.
그래서 제가 그것도 좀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정말 도, 그 삼성에서는 그래요. 자기네들이 말 사온 걸 독일에서 갖고 들어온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다른 시각으로 보는 거죠. 아니다. 그래, 물론 니네들이 사오, 그 말을 갖고 들어왔겠지만 그 비행기를 이용해서 또 정유현이 나갔을 거 아니냐, 독일로. 왜? 비행기는 들어왔다가 다시 독일로 가야 되는 거니까. 독일에서 출발하고 한국 도착했다. 다 이 비행기가 그러면 도, 한국에서 계속 머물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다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편에 다시 정유현이 말을 태우고 독일로 갔을 가능성이 크다.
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저는 질문을 하나 다른 걸 드리고 싶어요. 이 최순실 씨가 그렇게 어, 사회 경험이 많다거나 어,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지적 수준이 높다거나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데 이 독일에서 복잡한 사업 모델을 만들고 뭐 송금을 하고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었다 사업을 합치고 뭐 이런 게 다 그럼 최순실 씨의 머리 혹은 최순실 씨가 고용한 사람들이 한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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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삼성으로부터 그런 것도 좀 도움을 받거나 그랬습니까?
이게 제가 자, 자료를 쭉 보다 보니까 원래 그 중장기 로드맵이 삼, 그 승마진흥원 때부터 먼저 만들어져요.
승마진흥원에서 약 천오백억 정도의 그 예산을 그 책정을 해서 만들어지고 그 페이퍼가 다시 승마, 대한승마협회로 넘어오고 그 페이퍼가 다시 피엔케이 홀스, 그 박원호 전무 그 회사로 다시 만들어져요. 그 최종적으로는 피엔케이 홀스에서 이 내용이 삼성으로 들어갔던 거고 거기에서 다시 변형이 돼서 독일 모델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삼성이 어떻게 문제되지 않게 최순실에게 돈을 주고 정유라의 말을 사주고 할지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 승마진흥원의 그 진흥원장이 제가 알기로에는 삼성물산 그 사장이셨던 현명관으로 알고 있어요.
본인이 생각하는 최순실의 혹은 겪어본 최순실의 돈에 대한 집착과 그리고 만약에 최순실이 가지고 있는 재산 혹은 불법적으로 불려나간 재산을 환수하지 않으면 그들이 다시 살아날 것 같은가.
네. 네.
이제, 이제 가까이 지, 지켜본 바를 기준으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싶어요.
그들도 지금 생각하는 게 뇌물죄만 안 되길 바라는 거예요. 왜 형을 오래 살게 되면은 자신들도 불리해지니까. 자, 돈이, 돈을 말씀하셨는데요. 어떤 지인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야, 일, 이 년은 국민들이 너를 알아보고 널 지켜주겠지만 십 년, 이십 년은 걔네들은 돈이 있어서 버티고 나와서 너를 어떻게 할지 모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들은 돈이 있잖아요. 돈으로 또 다른 세력을 만들 거고 더 치밀한 계획과 더 치밀하게 공모를 계획하고 또 범죄 행위를 저지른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최순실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나는 돈이 있으니까 일단 뇌물죄는 피하고 짧게 형장 살고 나와서 다시 재건을 하자. 이런, 이런 거는 충분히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지금 있는 제목으로 가지고 뇌물죄만 아니면 길어야 이 년. 그렇거든요. 지금 있는 제목들은 그래요. 최순실 씨에게 적용된 제목은 이게 뇌물죄가 되고 뇌물수수가 되면 이게 이제 오 년, 십 년 확 넘어갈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이 년, 이 년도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에서는 강요를 받았다. 그런데 청와대에서는 아무런 입장을 안 내잖아요. 차라리 강요로 가서 이, 삼 년 그냥 처벌 받으면 되니까. 근데 뇌물을 가, 가게 되면은 양쪽이 다 이제 십 년 이상의 그 형을 살니까 차라리 강요로 가겠다.
그렇죠.
그리고 아무런 제스처를 안 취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보여지잖아요. 예.
돈이 그만큼이나 있으면 다시 부활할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게 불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간장하고 밥하고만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전기도 끊고 돈도 안 주고. 지난주에 스포트라이트 제이티비씨하고 인터뷰를 하길 불안하다. 우리 이제 앞에 이야기가 이어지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불안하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지금. 불안하다. 고영태 씨는 못 만난다. 그리고 묻어버려라 얘기까지 나왔다. 이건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나 무서운 사람이다. 그러다 죽는다. 이런 얘기도 한 적 있어요, 최순실 씨가?
예, 그 엘루이 호텔에서 그 독일에서 임금 체불이 됐었는데 그 부분을 그 절반밖에 안 못 받았고요.
네. 네.
그러다 이제 예, 예, 어, 노부장 그러지 마라.
돈 달라고 하니까 나머지 돈.
나 무서운 사람이다. 그러다 죽는다.
네.
그 얘기를 했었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게 그냥 비유인 줄 알았죠.
예, 저는 지금까지도 제가 이렇게 뭐 위협을 받거나 이런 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네. 자기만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런 걸 한 번이라도 느껴봐야 되는데 그걸 아직까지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이제 그냥 미행을 한다 뭐 이런 정도 사람. 네.
예, 미행을 한다. 뭐 제 체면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또 살 것 같아서
네. 네. 이건 뭐 무슨 얘기예요 이게? 검찰 지하 주차장에서 칼을 들고 누가 쫓아왔더라고.
꿈에서요. 검찰,
<laughs> 그만큼 스트레스 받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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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러니까 제가 검찰 조사를 한 구 회 받았고요. 한 십 회 정도 이상 넘게 더 받았는데 그 중간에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이런 꿈을 꿨죠. 그러니까 차에서 내리는데 저기서 누가 막 칼 큰 거 들고 쫓아오는 거죠.
어.
그래서 저는 도망가고 이런 꿈을 꿨었죠.
어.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몇 가지가 있는데 노승일 씨부터 직접 듣고 싶은 얘기는 이게 뭐냐면은 이제 최순실과 예산 도둑이라고 하는 책을 쓴, 어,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찾아낸 거예요. 구, 국가 예산을 뒤지다가. 그러니까 비아이피 특별 예산이 지나치게 많았고, 예, 예산만 들여다보는 사람들이에요. 많았고, 그 비아이피 예산이라고 따로 항목 쳐진 것만 일조 사천억이었는데, 근데 그런 돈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느냐. 예를 들면 최순실 씨가 전국 지자체에 스포츠 클럽을 만드는데 이백이십 개. 그 운영권을 K스포츠 재단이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최순실의 커피숍 테스타로사가 가-, 어, 체인으로 들어가고, 이런 계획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육 호선 확장하는데 그 주변이 육 호선 라인이 최순실 땅을 지나가게 만든다든가, 또는 스포츠 토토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불법 도박 단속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도박 중독자 연구도 정부 예산으로 하고, 그래서 스포츠 토토 판매량을 늘려요. 그게 체육 예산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건 또 최순실이나 이렇게 K스포츠 재단을 통해서 먹고. 제 말은 뭐냐면 예산을 중심으로 봤더니 그냥 막 해먹은 게 아니고 국가 시스템을 철저히 이용해서 정부 예산을 따먹고, 그리고 그 예산이 K스포츠로 빨리 들어가게 만들고, 그 K스포츠는
예.
결국은 누구 거냐에 따라서 그 예산을 쭉쭉 받아먹고 사는 거야. 앞으로도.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K스포츠 재단의 주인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예.
어, K스포츠 재단의 주인은 박근혜하고 최순실의 공동재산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 이유는 뭐냐면은 현재는 박근혜라는 존재는 지금 현재 청와대에 있잖아요.
예.
그 최순실이라는 존재는 사회에 나와 있고, 예, 예.
감옥에 있고 지금은. 예.
그리고 이제 그 K스포츠 재단의 운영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셨듯이 국가 정책 사업하고 K스포츠 재단 체육 사업을 매칭을 시켜요.
예.
매칭을 시키는데 그걸 누가 도와주냐? 박근혜가 도와주죠. 누구를 시켜서? 문체부 김종을 시켜서. 매칭을 시켜줘서 그게 한 예로 들, 들으면 그게 이제 종합형 스포츠 클럽하고 거점 K스포츠 클럽 그 부분인 거죠.
예를 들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그게 어떻게 철저히 더블유케이, 그러니까 최순실 회사죠. 더블유케이가 결정을 했다면서 뒤에서 안 보이게.
그렇죠. 모든 그 이력서가 들어오면 최순실한테 가요. 이력서가. 그리고 최순실이 한번 보고 마음에 들면 검증 절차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로 들어갑니까?
예, 그게 이제 청와대로 들어가는 거죠.
음.
예.
청와대 어디? 민정수석.
거기는 뭐 경호, 경호실에서 그걸 하겠어요. 민정수석실밖에 없으니까.
예.
그때 민정수석은 우병우였나요?
우병우.
그렇죠.
예. 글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아, 이 사람은 뒷조사를 해봤더니 괜찮겠어요 하고 다시 도-, 돌아오고.
예. 예, 예.
근데 실제 우병우 민정수석한테 그런 검증을 받았다고 말한 사람도 있었잖아요. 미르, 쌍둥이인 미르재단에
미르재단의 이제 이성한 전 사무총장님이 그런 말씀을 한번 했었죠.
뭐라고 하던가요?
예. 직접 내가 이력서를 갖다 준 적도 있다. 이렇게 커피숍에서 저한테 얘기를 했었죠.
거기 최순실이 어, 이 사람 괜찮네 하면 자기가 이 뒷조사를 일반인이 할 수가 없으니까 민정수석을 보내고 민정수석은 뒷조사를 한 다음에 다시 내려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청와대를 써먹고 사람은 그렇게 뽑고 그다음에 사업 방향도
예. 사업 방향도 최순실이 정해주죠.
음, K스포츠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예, 예. 더블유케이는 스포츠팀을 여러 개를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한 개의 스포츠팀이 만들어지면, 어, 예를 들어서 한 육, 칠억 정도의 매니지먼트 비용이 발생이.
K스포츠 재단은 돈으로 들어가는지.
그런데 그 더블유케이라는 실소유주는 일단은 최순실이잖아요.
그건 백 퍼센트고 확실한 거고.
만약에, 예, 예.
예.
만약에 종합형 스포츠클럽이 일 개소가 확정이 되면 그 일 개소에 이제 경영 컨설팅을 더블유케이가 하게끔 돼 있어요.
음.
그런데 여기에는, 어, 컨설팅 비용이 일억이에요. 예. 그러면 이백이십 개소라고 가정을 하면 이백이십억이 고스란히, 예, 예.
그냥 자동으로.
더블유케이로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었었고, K스포츠 재단은 그 모든 이백이십 개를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 개가 쭉 선발이 돼 있잖아요. 거기서 우수한 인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서 우수한 인재를 뽑아서 어디로 보내겠어요? 외국으로 보내야 되겠죠. 해외 전지훈련이나 해외 시합 등을.
네. 네.
거기를 본 고지를 독일로 잡은 거예요.
어허.
그래서 유럽으로 보내서 그러면은 이 선수들은 가서 또 뭐를 해야 되냐. 그 선수들의 스케줄을 또 정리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에서 자고 어디에서 먹고 그다음에 유럽에 있으면서 독일에 있으면서 덴마크 시합이나 프랑스 시합이나 이런 걸 또 다 매니지먼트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매니지먼트를 하게끔 독일 회사를 또 만들죠.
네.
예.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정부 예산이 들어오고 정부 예산이 다시 또 독일로 향하게끔 이런 구조들을 이제
실제 K스포츠의 뭐 사람이나 예산이나 사업은